10만이 돼버렸습니다. 오늘 몇 시에 됐다고?
1시 16분.
어?
1시 16분?
된 거야 이제.
이미 넘었습니다.
아, 갑자기.
네, 10만이 넘었습니다.
<laughs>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상보다 너무 빨랐다.
네, 2, 3일 만에 이렇게 주말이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주말 동안 4,000명이라는 분이 구독을 해주셨다는 게,
나머지 2, 3천 가는 게. 조금 전에 나머지 2,500. 그래서 보니까 오늘인가? 어젯밤인가? 1,500 남아 있었는데 아직. 그렇지.
그냥 이거 주말 사이에 4,000명이 늘었다니까.
뭐 했지 너?
나 뭘 안 했어. 될래나 10만이? 안 될 줄 알았어요, 진짜. 안 될 줄 알았어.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니까 좀 당혹스럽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해라. <laughs> 10만 감사 영상을 이제 Q&A로 진행을 한다고 해서 그 질문들과 그리고 <laughs> 2만 감사 영상 때 저희가 말씀드렸던 뭐 별거 아니지만 공약이 한 두 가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말씀드린 거 플러스 이제 Q&A로 궁금하신 거에 대해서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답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오카와상과 저 마츠다에 대해서 궁금하시죠? 저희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이란 카페에 대해서 혹은 저희 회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말씀해 주십시오.
궁금한 거 너무 많이.
네? 지금까지도 좋았고 앞으로도 또 똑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게 아마 제일 좋은 일일 테니까. 제가 다음 주 내일 모레부터 한국에 갔다가 요번 주에는 좀 한국에 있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돌아가서 월요일날 감사영상 찍겠습니다. 예, 감사영상 찍어서 되도록 편집 빨리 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네.
감사합니다.
나.
안녕.